자, 오늘 빅게임 김성삼, 장기호, 조병길, 아, 세 팀 풀리그 해가지고 아, 일 등은 공짜, 이 등은 이천 원, 삼 등은 사천 원. 예, 오늘 음식값을 하겠습니다. 자, 첫 게임 김성삼 대 장기호. 예, 김춘길, 장기호. 예. 상당히 불안한 리시브였죠. 아, 이,
이 점 있는 거야?
아, 예. 수비 좋았습니다. 예.
있어 있어 있어. 됐어.
예, 아웃입니다. 예, 한 점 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좋다. 바로 가.
<laughs> 예, 아웃입니다. 제 김한석 서브. 아주 허접한 서브. 예. 우수비 랭킹 뭐 육천오백삼십구 위인데 뭐. 아, 야, 목소리 되지 당연히. 아, 항상 저 모양 저 꼴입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그냥 너 아니 서브 서브. 서브 넣지 마.
서브 좋아, 서브 좋아. 자기 자리 자기.
그렇지.
어, 나이스 비.
기다려 형, 기다려 형님.
예, 김성삼 씨 꺾어치기 주특기죠. 예, 장교씨. 예.
좋아.
어, 부드럽게 리시브 됐습니다. 자, 어, 강공. 아, 분위기 좋습니다. 사 대 일 점수 한번. 예. 예, 김용진 심판. 예. 상당히 심판을 못 보시죠. 예. 김준길, 장기호 준비했습니다. 예. 자, 음, 서로 양보를 했습니다.
여기는 내가 잡고 성삼형하고 나하고 옆에로.
현재 스코어 사 대 이로 김성삼 리드 중입니다.
짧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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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역시 전문 수비수가 아니기 때문에 결로가 있습니다. 예. 네, 여기 또 변사또님 담배 여기서, 예. 맛있게 하죠. 예. 칠천삼백구십사 위.
좋아. 어, 나이스 있어 있어.
어우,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늦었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예. 토스가 허접하니까 지금 공격이 안 됐습니다.
형이 자꾸 들어오려고. 아니, 그지 말고 형 카바를 해주고 대선 씨가 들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서브.
됐다 됐다. 기다려 기다려.
됐어. 바로 바로 바로. 기다려.
야, 병길아, 나랑 저기 충식이 형이 수비야. 우승이야, 우승. 응.
오픈. 비. 그렇지. 아우 나이스야.
아, 조금 짧았습니다. 어, 이제 십일월이 넘어가니까 이제 날씨가 쌀쌀합니다. 예. 한 달 전만 해도 참 좋았는데 공도 잘 안 튀고.
좋아 좋아.
어, 라인 걸렸습니다. 예, 영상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공을 서로 줄 때에도 발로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잡아서 손으로 주면 참 좋은데, 족구 주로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발로 이렇게, 예. 뭐 맨날 맨날 그 짓거리 합니다, 다들. 예. 특히 발로 많이 주시는 분들, 예. 여기 이런 분들, 예, 육천구백삼십팔 위.
진기가 감격할 포지션이 있으니까 저 포지션 했던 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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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 이쪽에 없네요. 예, 오재선 서브. 예.
예, 리시브 김충길, 장기호 슛. 아, 강력한 슛. 예. 요런 거는 아주 잡기가 아주 지랄 같죠. 예. 에, 제, 제가 우수비 섰으면 제가 이제 우수비 쓰면서 요거 들어가서 잡는데, 그런 이제 사이즈. 예, 예. 예, 지금 뭐 최약체 팀이 지금 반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아마도 이러 여기까지겠죠. 예. 예, 장기호 씨. 그렇죠. 예. 이거, 어, 이, 이런 게 들어가면 이게 이제 어, 거시기한 상황이 되는 건데, 예, 한 번 더 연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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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박병진 토스로 바뀌면서 성삼이 형님이, 예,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플레이 뭐야, 아웃이야.
오.
오버, 오버, 오버. 오버 아니야, 오버 아니야, 오버.
아. <laughs> 예, 아주 심판에 불만들이 많습니다. 예, 주로 이제 뭐 랭킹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예, 오반이 뭐 해가지고 또 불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뭐 족구에서 항상 벌어지는, 아, 그런 짓거리들, 예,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예. 팔 대 육 김성삼 리드. 아, 가운데로. 예. 지금 허강탁 형님께서 발이 지금 아직 안 좋아서 현재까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 몸이 회복된 상태입니다. 예. 그래도 뭐 자리도 잘 잡고 잘하고 있습니다. 예. 아자. 예, 바운드. 예. 예, 완석 형님한테 무슨 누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오늘. 예. 뭐 그런 날이 가끔 있죠. 예. 근데 뭐 일 년에 한두 번이니까, 예, 거의 뭐 그 랭킹이 잘, 예, 유지가 되죠. 이게 지금 점수가 점처럼 좁혀지지가 않는데 십 대 육. 아,
움직이지 마, 완전 움직이면 안 돼.
십 점이 넘어가면은 순간부터 이제 좀 자꾸 벌어지면 쉽지 않습니다.
어, 나
예, 오재선 토스, 김성삼 각 좋습니다. 아, 이거 십일 대 육. 왕건이 하나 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서브.
예.
그렇죠. 예, 지금 장기호가 지금 상당히 야무지게 때리고 있는데, 아, 날씨가 추운 관계로 비거리가 안 나니까 수비수들이 가볍게 잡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아, 이런 것도 들어가네요. 예. 예, 족구는 뭐 그렇죠. 운빨이 좀 많이 따라야 된다. 운빨.
바운드 있어, 바운드 있어.
예, 승부가, 예, 승부가, 승부가 잘 안 나고 있습니다. 예.
형님 바로 가. 인사 인사. 가운데 가운데.
바운드 바운드. 그냥 한 게임만 하고 집에 가자.
아, 가운데. 예, 지금 칠 대 십일. 우리 팀이 지금 여기, 우리 팀이 여기서 지금, 음, 예, 여기 있습니다.
열심히 해봐 해봐.
허접한데 또 거기다가 또 여기 토스까지 또 여기 우리 김용진 빠가사리님 토스 랭킹 만 삼천구백사십육 위.
여기서 힘을 다 빼놔. 우리 더 줘볼게.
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버텨봐야죠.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리시버 토스 좋습니다. 살짝 나갔네요. 네, 이 정도면은 이제 십삼 대 칠. 예, 쉽지 않습니다 이제. 어, 근데 이게 지금, 어, 풀리그를 돌아서 이게 등수를 따지는 거기 때문에, 어, 점수도 관리가 돼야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면은, 어, 꼴찌할 가능성이 크죠. 예, 얄쌉 서브. 예. 토스. 그렇죠. 아, 이번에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제가 카메라가 못 따라갔네요.
야, 좀 더, 야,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힘, 힘이라도 빼내야 돼, 성삼이 형.
네, 저렇게 뭐 뭐라 뭐라 지적을 합니다. 계속.
좀 더 개겨봐.
예.
한 십이 점까지만 개겨봐.
그 또 족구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게임 중에, 예. 하, 이렇다 저렇다 말들이 많습니다. 예, 게임 끝났습니다.
자, 둘, 셋.
김성삼 승. 어떻게 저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소감.
자, 둘, 셋, 헤이.
화이팅.